그때는 환경 오염이 없고 약간 엄청 깨끗했던 시절이었을 것 같아요.
하늘의 별도 우리 여기 당진에서도 너무 많이 볼 수 있었어요. 우리 어릴 때. 시대가 발전함에 따라, 발전됨에 따라 이런 뭐 문화나 이런 건 다 좋아졌고 편해졌고 하지만은 그때가 좋다는 생각이 들어서 미세플라스틱 저감 대책을 촉구하라.
네. <laughs> 이렇게 촉구하라를 귀엽게 하시는 의원님은 처음.
촉구하라. 이렇게. 아이, 안 되겠다. 촉구하라. 이렇게. 건강과 환경을 위협하는 미세플라스틱 저감 대책을 촉구하라. 안녕하십니까. 당진시의회 전재숙 의원입니다. 미세플라스틱은 5mm 미만의 크기의 작은 플라스틱 조각을 말하는 것으로 치약이나 화장품처럼 처음부터 작게 제조되었거나 기존의 플라스틱 제품이 조각나서 만들어지게 됩니다. 위험한 점은 너무 작기 때문에 하수처리 시설에 걸러지지 않고 그대로 강과 바다에 유입되어 해양 생태계를 파괴하고 해양 생물을 섭취하는 사람들이 몸속에 들어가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환경과 건강을 위협하는 미세플라스틱, 더 이상 방치할 수 없습니다. 발생 원인과 현황에 대한 실태조사를 실행하고 미세플라스틱 저감을 위한 조례 제정과 적극적인 정책을 촉구합니다.